예, 구월이 오면 참으로 좋습니다. 아, 자비와 긍휼 없이 쏘아대던 습한 무더위도 저만치 멀어져 가고요. 예, 우리들의 마음이 뽀송뽀송하게 가벼워져서 푸른 하늘처럼 시원하게 두 팔을 벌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예, 게다가 아, 그리운 벗이지요. 책들이 가까이 방문하니 더욱 좋기만 합니다. 어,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이파리 속에 감추어 있던 열매들이 예, 하나둘씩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이 구월에는 하늘 양식으로 두툼하게 저축하는 예, 계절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예, 혹시 지금 배경음악으로 흐르는 곡이 무엇인지 아시는지요? 예, 빌리본 악단이 연주하는 구월이 오면, 예, 즉 Come September라는 예, 영화의 주제곡입니다. 예, 예전 같으면 예, 주말에 명화 시간이나 시청할 수 있었던 시절이 예, 연상이 됩니다. 예, 여주인공은 활동하기엔 힘든 나이가 되었고, 어, 나무 주인공은 예, 오래전에 저 세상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 세월은 그렇게 흘러갑니다. 나무 주인공은 가공된 영화 속에서는 멋진 모습과 언어들로 둘러싸여 있지만 실제의 모습은 전혀 다른데 놀라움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들이 전혀 배울 게 없는, 배워서는 안 되는 삶을 산 사람이니 실제의 모습은 영 아닌 것입니다. 가면을 벗겨보니까 참으로 애석하게도 불쌍한 모습입니다. 더 이상 설명이 요구되지를 않습니다. 구월이 오면 그 서서히 가을이라는 단어와 친근해져 가기를 시작을 합니다. 무더위 속에 푸른 잎사귀로 가려져 있던 식물들이 그 외적인 것들이 벗겨지고 실체가 드러나기를 연습하는 계절이기 때문입니다. 자연은 외관을 떨궈내고 내면의 모습을 드러내는 열매를 향한 모습으로 우리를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들도 언젠가는 이 세상에서 가려졌던 것들이 벗겨지고 실제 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설 것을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열매의 나무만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나로부터 맺어진 성령의 열매가 어떨까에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세월을 잘 요리해서 풍성한 열매로 주님 앞에 기쁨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왕에 이 시간에 귀하게 만나, 귀하게 만났으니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로부터 나오는 장면, 흔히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 대해서 잠깐 상고해 보기로 합니다. 그곳에서 부자의 벗겨진 모습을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는 흔히 말해서 성공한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가려진 것을 털어버리면 그의 모습은 지옥이었습니다. 세상에서의 가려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이 짤막한 구절에는 함축되어 있는 내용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는 그냥 부자가 아닙니다. 자색 옷을 입었다는 것은 권세를 함께 가지고 있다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고운 베옷을 입었다는 것은 눈에 보기에 정당한 삶을 살아서 회개할 것이 없는 것 같은 모습을 지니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이 기록은 보통 내기가 아닌 겁니다. 어, 왕조차 할 수 없는, 누구도 할 수 없는 부를 누리며 자랑거리로 어, 삼고 매일 잔치를 베푸니 아마 이웃 사람들도 잔치상에 왔을 것입니다. 아마 나름 존경받는 것처럼 보이는 인물입니다. 그게 그의 포장된 외적인 모습입니다. 어찌 보면 그 베옷을 입고 있어서 어, 믿음 생활도 하되 깨끗한 삶을 산 것처럼 위장이 되어 있습니다. 베옷은 어, 보편적으로 어, 제 위에서 회개할 때 입었는데 그는 그럴 필요가 없어 고운 베옷을 입고 어, 있었던 겁니다. 그런 그의 마지막 인생 전체를 벗겨보니까 아, 그는 불신자였던 것이 발견됩니다. 아, 그가 지옥불에서 형제들을 위하여 탄원할 때 회개에 대한 것을 말하고 있는데, 이로 보면 그 부자는 진정한 회개도 없었고 이십구 절과 삼십일 절의 말씀을 새겨보면 모세와 선지자들을 듣지 아니한, 즉 말씀을 듣지 아니한 불신자였던 겁니다.
어, 이 계절에 우리가 이를 보면서 우리도 한 잎 두 잎 떨구어낼 식물들의 준비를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말도 못하고 행동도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 식물들도 자신의 때를 알고 있습니다. 만물의 영장이라고 스스로 일컫는 인간은 도리어 때에 대해서 감각이 둔해 보여서 안타깝습니다. 구월이 오면 새롭게 배워야 할 것들이 많아 보여서 좋습니다. 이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아멘. 고맙습니다.